이번 시간에는 이제 실제 광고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광고 세트까지는 이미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 단계가 될 거예요. 광고는 당연히 우리가 실제로 보는 그 광고들이 될 텐데 하나의 세트에 하나의 광고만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다양한 광고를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 크리에이티브 자체가, 광고 하나를 크리에이티브라고 하죠. 크리에이티브 자체가 뭐 문구를 서로 달리한다든지 사진을 달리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동영상과 사진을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러 가지 광고를 그 해당 그 타겟층 또는 국가 혹은 뭐 연령층 이런 타겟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싼 가격을 보이는 광고를 선택을 해서 이제 광고를 계속 지속적으로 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광고는 그 좀 옵션을 많이 만드셔가지고 최대한 많은 앵글을 테스트하셔서 제일 좀 효과가 좋은 부분을 계속해서 미는 그런 방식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광고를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 아까 전에 그 계속 버튼을 누르면 이 요 페이지로 오는데요. 이제 광고를 세팅한 이 저희가 캠페인하고 광고 세트하고 이제 광고까지 온 거죠. 이름도 뭐 편하신 대로 지어주시면 저는 그냥 내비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대표 계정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저희가 만든 페이지를 기준으로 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하시면 되고, 인스타그램에서 광고를 하실 거면 여기서 페이지 세팅에 들어가서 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페이스북에서만 하는 거를 가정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식인데요. 슬라이드 광고는 이제 여러 가지 광고를 이렇게 우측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요. 그 슬라이드 광고는 대부분 이제 어 쇼핑몰 이런 데서 좀 많이 쓰시기는 해요. 그래서 다양한 상품을 좀 보여주는 용도로 쓰시고, 단일 이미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의 이미지를 넣고 광고를 넣고, 그래서 이 단일 이미지를 다양한 이미지를 넣어서 이제 문구도 서로 바꿔가면서 이제 광고를 테스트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단일 동영상은 단일 이미지랑 똑같은데 그냥 광고 그 자체가 동영상으로 돼 있다는 거고요. 슬라이드 쇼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열 장, 열 장의 사진을 계속해서 쇼처럼 보여주는 거고, 컬렉션도 그 전체 화면으로 열릴 때 이제 보여주는 건데 이 슬라이드와 똑같아요. 이 슬라이드처럼 이렇게 되는 건데 여러 가지를 그냥 이것도 그냥 쇼핑몰이 대부분 많이 쓰시는 그런 광고 방식이죠. 근데 어 제가 추천하는 거는 처음에는 그냥 단일 이미지를 여러 개를, 그러니까 여기 단일 이미지를 가지고 ad set 안에서 이 컬렉션에 들 이런 사진들을 전부 다 넣으신 다음에 어떤 게 클릭이 제일 많이 되는지, 어떤 게 고객들로부터 관심을 제일 많이 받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신 후에 그런 것만 뽑아서 슬라이드 또는 뭐 슬라이드 쇼 또는 컬렉션으로 집어넣는 게 낫지, 처음부터 컬렉션에 이렇게 여러 가지 사진을 같이 동봉해서 넣게 되면 어떤 이미지에 사람들이 더 많이 끌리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최적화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단일 이미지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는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여기 테스트할 이미지, 여기는 저희가 단일 이미지로 했기 때문에 이미지가 올라오는데 슬라이드로 바꾸시면 또 다른 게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는 단일 이미지부터 해보면 이제 이미지를 올려야 되는데 뭐 이미 작성한 이미지가 있으시면 그걸 하시면 업로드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 전 지금 없기 때문에 이미지 모음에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그래서 이게 사진이 올라가고요. 실제로 이제 이 여기 보시면 이거는 모바일에서 보이는 제 광고 모습이고, 여기는 피처폰에서 <laughs> 보이는 광고 모습이고요. 얘는 데스크톱에서 보이는 이런 식으로 총 열한 개가 보이는데, 이거는 어떻게 모든 다른 디바이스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이 링크를 더 알아보기 혹은 이 링크를 클릭을 했을 때 이게 어디로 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게 없으니까 일단은 네이버 닷 컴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이버 닷 컴으로 바뀌었죠. 그 여기에 있는 이 체크는 뭐냐면 이, 이 더 알아보기를 클릭했을 때 이 사이트로 갈 텐데, 클릭을 하면 그 안전한 사이트로 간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체크가 있는 거거든요. 그냥 알아두시면 되고, 이 문구는 여기, 여기 있는 내용이 바뀌는 겁니다. 이거는 뭐 알아서 바꾸시면 되고, 이 제목이 여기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내용들은 각각 이제 목적에 맞게 바꾸시면 되고, 이 행동 유도에서 요거는 이 요 버튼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제 예전에 얘기한 씨티에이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걸 하는지 저희가 만약에 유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더 알아보기라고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게 더 알아보기죠. 그 다음에 메시지 보내기, 그 다음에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뭐 메뉴 보기, 쇼핑몰 같은 경우는 지금 구매하기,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이외에는 선택하실 수 있는 항목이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가장 무난한 더 알아보기 버튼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사이트로 가도록 유도할 때 쇼핑몰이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 구매하기 버튼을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더 알아보기 버튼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 세부 옵션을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세부 옵션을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처음에 광고 돌리실 때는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도 없어요. 하시고 싶으시면 이 세부 옵션 보기에서 그 표시할 링크 여기 네이버 닷 컴이라 돼 있는데 그 다른 걸 넣으셔도 되고 뭐 설명을 넣으셔도 되고 다양한데, 이 너무 많이 쓰시면 이제 관리하시기 오히려 힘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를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광고를 이제 검토하는 걸로 넘어가게 돼요. 그 페이스북에서 검토한다. 이 검토는 제가 검토하는 거고, 이 확인 버튼을 눌러서 검토하러 들어가면은 이제 페이스북에서 그걸 검토하게 되는 거고, 그 검토라고 하면 이 사진의 삼십 퍼센트 이상 뭐 글씨가 차지하고 있는지, 여기 들어간 내용들이 다 괜찮은지, 이 클릭해서 넘어간 그 사이트는 안전한지 이런 것들을 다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완료가 되면 이십사 시간 안에 저한테 이 페이스북으로 가입한 이메일로 광고가 approve 됐다라고 이메일이 오고 그 approve 된 시점부터 광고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을 다 확인을 하셨으면 이 확인 버튼을 눌러서 광고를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광고 매니저에서, 광고 관리자에서 그 광고를 세팅하는 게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그 게시글 홍보하기 버튼 누르는 것보다는 좀 복잡하긴 한데 한 번만 해보시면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캠페인 아래 여러 개 광고 세트가 있고 광고 세트 아래 여러 개 광고가 있을 텐데 이건 그냥 단순히 광고 하나를 설정한 거고요. 광고 세트 안에서 다양한 크리에이티브를 테스트해보고 싶으시면 이걸 여러 번 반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만 만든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어, 광고를 캠페인부터 광고 세트, 그 다음에 광고 자체까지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봤습니다.